안녕하세요. 굿노트 속지를 만드는 DT 굿노트입니다. 굿노트가 처음이신 분들을 위해 사용법을 알려드려요. 신규 노트북을 불러 새 문서를 만듭니다. 속지를 고릅니다. 가로형도 있고 세로형도 있어요. 표지를 고릅니다. 그리고 노트의 이름을 정하고 연습, 생성 누릅니다. 이렇게 노트가 하나 생성이 되는데요. 마지막 페이지를 드래그하면 페이지가 복사됩니다. 좌측 모서리 아이콘을 누르면 페이지의 전체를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드래그해서 페이지 순서를 옮길 수도 있어요. 외부로 나가서 네이버 블로그에서 무료로 공유하는 파일을 받아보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PDF 파일을 열어서 내보내기 해야 하는데요. 굿노트 아이콘이 안 보이면 더보기를 눌러서 굿노트 앱을 클릭하면 굿노트로 불러와집니다. 새로운 문서로 불러오기 클릭해주세요. 잘 들어와졌네요. 이 서식은 URL 남겨둘게요. 노트의 이름을 여기서도 변경할 수 있어요. DT 굿노트 플래너. 하이퍼링크 사용 방법 알려드려요. 이 상태는 펜이나 텍스트를 입력하는 쓰기 모드예요. 우측 상단의 아이콘을 클릭해서 읽기 모드로 갑니다. 이 상태에서 읽기 모드에서 하이퍼링크 영역을 누르면 이동돼요. 페이지를 복사해서 원하는 곳에 붙여넣기 해봅시다. 복사해서 원하는 곳에 가서 페이지 붙여넣기 하면은 성공할 수 있어요. 페이지는 계속 복사해서 늘릴 수가 있어요. 페이지 보는 방향도 정할 수 있는데요. 스크롤 방향을 선택해서 수직으로 하면 스크롤 되듯이 볼 수 있고요. 저는 수직 방향이 책을 넘기는 것 같아서 수직을 선호해요. 펜을 써봅시다. 펜은 세 종류가 있어요. 여기서 펜 종류를 고르고 펜 굵기를 골라요. 만년필 써볼게요. 그리고 여기서 확대를 해서 필기도 할 수가 있어요. 볼펜.
텍스트를 입력해 봅시다. 훈 떡볶이체를 추천드려요. 서체 다운로드 URL을 남겨놓을게요. 다운받아서 설치 후에 사용하실 수 있어요. 손글씨 안 예쁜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색상은 여기서 클릭하면 바꿀 수 있어요. 색상 코드를 입력하실 수도 있어요. 색깔이 바뀌어 있죠? 형광펜을 쓸어 위클리 페이지에 왔어요. 굵기를 설정한 후 찍찍 편하게 그어줍니다. 살짝 반투명한 색으로 나와요. 그 위에 일정도 적어보고요. 이미지를 추가해 봅시다. 스티커를 불러올게요. 이미지 아이콘을 클릭하고 원하는 이미지를 아이패드 사진에 저장된 원하는 이미지를 불러옵니다. 위에 자르기를 눌러 원하는 만큼만 자를 수 있어요. 하나 더 이미지를 불러와 볼게요. 자를 때 freehand를 클릭하면 원하는 대로 애플 펜슬로 자를 수가 있어요. 올가미 툴을 사용해서 옮겨봅시다. 올가미 도구에 자기가 선택할 텍스트나 이미지, 필기 항목이 모두 체크돼 있어야 돼요. 그리고 원하는 영역을 올가미로 묶어준 후 드래그해서 옮길 수 있어요. 복사도 할 수 있어요. 복사, 붙여넣기. 필기한 걸 프린트하고 싶을 때는 프린트보다는 PDF 파일로 내보내기해서 저장을 한 후 이메일로 보내거나 나의 아이패드, 나의 파일에 저장해서 프린트 하시는 게 보관하시기가 더 좋아요. 그리고 굿노트의 신기한 기능, 손글씨가 검색돼요. 아까 썼던 아침을 검색하면 해당 페이지가 나와요.
이 정도면 굿노트 어느 정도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굿노트 속지는 네이버에 DT 굿노트 검색하면 더 많은 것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